이 당시에는 이제 뭐 이렇게 그림 그리는 화실이 이게 눈에 띄지 않았었어요. 유일하게 그림을 공부를 할 수 있는 데가 만화계 쪽이었었죠. 이제 여기는 이제 만화가가 되기 위해서 여러 작가들 거를 이제 모사하던 거죠. 그 시절이. 그리고 다른 만화가 밑에서 또 페이를 받아가면서 그리는 것도 있고, 일부가 그렇게 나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60년 후반에서 70년 초반에 이루어졌고요.
예, 예,
이 뒤에 이제 동양화를 그리는 수단 강희원 선생을 만나게 되죠.
음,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동양화를 그려서 여기 79년부터 80년 사이 공모전을 내기 시작했는데요.
예,
79년, 82년, 한 3, 5년도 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한 몇 점은 지금 이제 8년인지 뭐 굉장히 없어졌고, 지금 이게 79년도, 여기 82년도 이렇게 된 그림 같아요.
예, 예, 저,
그 뒤로 이제 2000년대 들어서서 이제 현대 창작민화 쪽으로 작업을 하면서 이게 만들어진 그림들이죠.
예,
이 그림은 이제 용호 삼박인데, 이 사실 사신도인데, 용호가 크게 보이지만 이제 밑에 거북이나 위에 주작이 있죠. 사신을 얘기한 거고, 가운데 봉황을 그려놓았던 것은 봉황의 주제가 부귀영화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전체가 좀 잘 살기를 바라겠다, 이제 이런 의미의 모습 그려진 겁니다.
예, 예,
요거는 이제 채색과 먹의 대비를 그려주기 위해서 밑에는 다 먹만 가지고 그랬죠.
음,
요건 이제 설화를 많이 제가 그렸는데, 설화 시리즈 중에 요거는 이제 단군 시리즈입니다. 그래서 이제 가운데 세 토막을 그렸는데, 가운데 있는 것은 단군의 형상이고, 한쪽은 이제 호랑이, 한쪽은 곰인데, 호랑이는 이제 쑥과 마늘을 100일 동안 먹지 못하고 도망 나갔잖아요. 그래서 상당히 좀 이렇게 부끄러워하는 모습.
예,
예, 곰은 사람에 대해서 이제 혼례, 초래, 첫날을 초래 기다리고 있는 모습을 그린 겁니다.
음, 예, 감사합니다.
예, 이 그림은 이제 한창 코로나가 유행하던 시기였는데, 그때 이제 팝아트와 민화를 어떻게 이제 절묘하게 합쳐서 한번 그려볼까 하고 연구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영월 조선민화박물관에서 마침 그런 주제를 가지고 초대를 해줬어요. 그래서 그때 그랬는데, 처음에 호랑이를 어떻게 그려볼까? 호랑이는 이제 벽사의 상징이니까 무병장수잖아요. 근데 그 호랑이만 가지고는 좀 그렇겠다 해서 아예 마술사를 만들어 버리면은 모든 신통력이 생기지 않을까. 그래서 이게 제목이 호랑이의 마술사입니다. 요런 건 이제 80년대 추상하고 있을 텐데, 이게 이제 사실은 해외 전시를 다니면서 외국 작가들하고 작품 설명이나 이런 걸 하려니까 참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생각한 게 아라비아 숫자 같으면 전 세계가 통용이 되니까 그러면 숫자로 그려보자. 그래서 1, 2, 3, 4, 5, 6 뭐 이렇게 아라비아 숫자로 그려지게 된 겁니다. 이 시리즈도 몇 번 그렸는데 여러 개 있는데 어떻게 이것만 남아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이제 한 80년대 추상미술 하고 있을 때 그려졌던 그림들이죠. 이 그림도 마찬가지로 80년대 그려진 건데, 이게 이제 제목이 청사처럼 초야 이제 초, 결혼 초 이제 신랑과 신부가 이제 소를 타고 가는 거를 이제 추상적으로 그려낸 거죠. 이거는 이제 무석 시리즈를 그리던 중에 이 무속 중에 이제 주로 이제 무당에 보면 이렇게 부채를 가지고 춤을 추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걸 단반적으로 해서 추상적으로 표현한 겁니다. 이 그림은 이제 민화 중에 이제 삼여도라는 게 있어요. 삼여도는 세 가지 여유를 말하는 건데, 그래서 물고기가 세 마리 있는 겁니다. 세 가지 여유, 세 가지 여유는 이제 아시겠지만 어느 농부가 이제 중국 고서에 나온 얘기인데 유명한 학자를 찾아갔어요. 이거는 뭐 보인 대로 이제 봉황이 이제 꽃 뒤에 숨어 있는 건데요. 대부분 새들은 머리만 숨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뒤에 몸통이 다 나와 있고 머리만 숨었는데 이제 한쪽이 보이는 거죠. 요건 이제 봉황도 아니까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하이타, 이건 이제 하이타 춤을 이제 그림이고, 이거는 프랑스를 전시하러 갔을 때 투기의 그림이에요. 이런 건 이제 민화에 나오는 문자들인데 창작으로 신문자로 이제 그려낸 거죠. 이 대작들도 다 그 신문자에 속합니다.
저쪽에는 주로 이제 우리 까치 호랑이가 유명한데, 이 호랑이 그림을 제가 이제 오래전부터 많이 그렸었는 것 같아요. 이 호랑이가 뭐 즐겁게 기타를 치고 놀든지, 아니면 이렇게 앉아서 인사하는 모양이라든지, 뭐 이렇게 힘을 주는 호랑이, 이렇게 쭉 나열해서 그렸습니다.